네, 미세먼지 고비는 넘겼지만 여전히 퇴근길 미세먼지 농도가 대부분 나쁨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156 마이크로그램, 군산 179 마이크로그램 등 중부지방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여전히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의 서너 배 수준에 이르고 있고요. 경상도는 그보다는 한 단계 낮은 약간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남부지방에 비가 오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완화되긴 하겠지만 당분간은 계속해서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셔야겠고요. 중부지방은 비가 오지 않는 가운데 기온이 더욱 올라서 포근해지겠습니다. 내일 남부지방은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남부지방 오후부터 비가 오겠고 충청지방도 밤에 살짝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서울과 중북부 지방에서는 구름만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2도 등 강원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영상권으로 오르겠고요. 한낮에는 서울 14도 등 중부지방 기온이 더욱 크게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